국산 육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 서울의 제일 경주 시작했습니다. 안쪽에 있는 세 마리가 출발이 빨랐습니다. 그중에서 삼 번 남촌타운과 일 번 고스트, 삼 위는 이 번 스마트마루, 바깥쪽 사 위에서 삼 위 자리까지 올라서는 오 번 스마트밍크 바깥쪽에서 삼 위입니다. 안쪽 사 위부터 한데 뭉친 선두그룹 팽팽하게 맞선 가운데 이렇게 여덟 마리가 앞선 채로 삼 코너를 진입했습니다. 선두 일 번 고스트와 삼 번 남촌타운, 바깥쪽 세 마리가 한데 뭉쳐서 구 번 크리솔 동해와 안쪽 칠 번 마니노다지, 그리고 오 번 스마트밍크까지 다섯 마리가 앞선 채로 사 코너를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 선두 지키고 있는 삼 번 남촌타운입니다. 일 번 고스트가 안쪽으로 뒤쪽으로 조금씩 처지면서 그 자리를 차지하는 삼 번 남촌타운, 그리고 바깥쪽 칠 번 마니노다지, 이렇게 두 마리가 앞선 채로 직선주로 먼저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안쪽에 있는 삼 번 남촌타운 이번 경주 약 칠 개월 만에 복귀전입니다. 바깥쪽에 있는 칠 번 마니노다지 두 마리가 팽팽히 맞선 가운데 안쪽에서 반마신차, 일마신차로 우세함을 이어가고 있는 삼 번 남촌타운입니다. 거리차는 이마신차까지 벌어집니다. 삼 번 남촌타운 단독 선두에 칠 번 마니노다지가 이 위, 안쪽에 구 번 크리솔동해가 안쪽 단독 삼 위권입니다. 큰 접전 없이 세 마리 선두부터 삼 번 남촌타운, 칠 번 마니노다지, 그리고 안쪽 구 번 크리솔동해까지 세 마리가 앞섰던 서울의 일 경주였습니다. 국산 오 등급 천사백 미터 경주 서울의 제이 경주 시작했습니다. 바깥쪽에 있는 칠 번 다이아룩이 가장 빠르게 출발대를 나섰습니다만 그 바깥쪽에 구 번 안양스나미, 그리고 안쪽 사 번 수향미인이 선두와 이 위 자리로 올라서면서 칠 번 다이아룩은 삼 위까지 쳐졌습니다. 외곽에 있는 십일 번 플라잉 라이언과 십 번 동키플레이 역시 바깥쪽에서 안쪽에 있는 말들과의 거리차를 좁힌 채로 이렇게 여섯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구 번 안양스나미, 사 번 수향미인, 그리고 바깥쪽 두 마리 십 번 동키플레이와 십일 번 플라잉 라이언, 이렇게 네 마리가 삼 코너를 먼저 진입합니다. 중위권에서는 육 번 럭키데이와 안쪽 칠 번 다이아룩 두 마리가 중위권, 그 뒤에서 팔 번 포에틱 누비와 함께 이 번 골드캐쳐도 뒤따르고 있습니다. 선두 구 번 안양스남입니다. 그 뒤에서 바짝 뒤쫓고 있는 이 위, 이번 경주 가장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사 번 수향민, 여기에 십일 번 플라잉 라이언까지 세 마리로 추려진 선두그룹 종반, 이제 사 코너를 빠져나와 직선주를 향하기 시작합니다. 선두 안쪽 구 번 안양스나미를 넘어서는 바깥쪽 두 마리입니다. 사 번 수향민 빠른 순발력으로 선행으로 경주를 풀어나갔던 사 번 수향민, 그러나 바깥쪽 십일 번 플라잉 라이언이 안쪽 두 마리를 위협한 채 바깥쪽 선두로 부상했습니다. 여기에 가세하는 이 번 골드캐쳐까지 세 마리가 앞선 가운데 안쪽 사 번 수향민과 바깥쪽 두 마리가 우세하기 시작합니다. 이 번 골드캐쳐와 함께 십일 번 플라잉 라이언 바깥쪽 선두로 부상하기 시작하는 이 번 골드캐쳐가 종반 단독 선두로 올라서기 시작합니다. 이 번 골드캐쳐 이 위권 싸움 중에서 안쪽 팔 번 포에틱 누브까지 이 번 팔 번 두 마리가 앞섰고 그 뒤를 십일 번 플라잉 라이언까지.
천삼백 미터 국산 오 등급 서울의 삼 경주 출발했습니다. 구 번 두레이쇼가 출발이 두드러졌습니다. 가장 외곽에서 먼저 앞서 나오면서 안쪽 질로 들어오는 구 번 두레이쇼가 단독 선행을 노리고 있습니다. 한가운데 육 번 스마트 테이크와 이 번 하이폴리 같은 바지에 두 마리 마리 이, 삼 위권까지 도약해 있고 오 번 로열 베스트와 칠 번 원평강자, 바깥쪽에는 팔 번 큐피드 하트, 안쪽에는 일 번 굿프렌드입니다. 하위 그룹에는 두 마리 삼 번 용비킹과 사 번 글로벌 함성이 모습 보이는 가운데 구 번 두레이쇼 조상범 기수와 함께 단독 선두 일과 이분의 일마신차 달아나고 있습니다. 육 번 스마트 테이크와 문세영 기수가 이 위로 안쪽에 이 번 하이폴리와 김효정 기수, 바깥쪽에는 칠 번 원평강자와 임나빈 기수까지 선두그룹 네 마리 한대 뭉친 채로 이제 육 번 스마트 테이크가 서서히 구 번 두레이쇼를 압박해 나오면서 두 마리가 격차 목차까지 좁혀지면서 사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안쪽 구 번 두레이쇼와 바깥쪽 육 번 스마트 테이크 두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한 채로 직선주로입니다. 안쪽 이 번 하이폴리 삼 위권 지켜내고 있고 바깥쪽에는 칠 번 원평강자와 추입을 발휘하는 일 번 굿프렌드, 팔 번 큐피드 하트까지 선두는 육 번 스마트 테이크로 바뀌어 있습니다. 육 번 스마트 테이크와 문세영 기수 단독 선두를 지켜낼 수 있을 것인지 사 번 글로벌 함성과 조인권 기수가 함성을 자아내는 추입력을 발휘하면서 안쪽 공략하고 있습니다. 육 번 스마트 테이크를 위협하는 사 번 글로벌 함성, 그러나 육 번 스마트 테이크 버텨내고 있습니다. 육 번, 사 번 두 마리가 앞섰고 칠 번 원평강자까지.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일 경주 혼합 사 등급 말들의 천사백 미터 승부가 시작됐습니다. 안쪽에서 관심을 모으는 일 번 금화프리시드 선행을 잡았습니다. 바깥쪽에서는 칠 번 해피태양, 그 사이에서는 오 번 원더드래곤, 그리고 이 번 비케이 워리어까지 네 마리가 선두권을 형성했습니다. 바깥쪽에서는 구 번 프라임 시크릿 다나카 기수와 함께 오 위권의 모습 보이고, 그 뒷선에서는 안쪽 삼 번 어메이징 월드, 바깥쪽 팔 번 광야의 함성, 최후미로는 육 번 제트선이 따라오고 있습니다. 칠 번 해피태양 신윤섭 기수와 함께 안쪽으로 코스를 옮기면서 선행을 나서 있고, 바깥쪽에서 걸음을 내고 있는 구 번 프라임 시크릿, 구 번 프라임 시크릿이 바깥쪽에서 걸음 내면서 삼 코너 부근에서 이제 선행을 뺏어옵니다. 그 사이에서는 오 번 원더 드래곤 서승훈 기수와 함께 유현명 조교사의 데뷔전을 우승으로 만들기 위해 달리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는 구 번 프라임 시크릿, 안쪽에서는 칠 번 해피태양, 그 사이에서는 오 번 원더 드래곤, 이 세 마리의 선두권, 이 중에서 바깥쪽 구 번 프라임 시크릿이 걸음을 내면서 단독 선두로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구 번 프라임 시크릿 다나카 기수와 함께 안쪽에서 단독 선두, 뒤쪽에서 칠 번 해피태양, 바깥쪽에서 걸음을 내고 있는 원더 드래곤, 그 사이에서는 일 번 금화 프리시드도 이 위권의 모습을 내고 있습니다. 일 번 금화 프리시드 이 위까지 올라섰습니다. 구 번 프라임 시크릿이 단독 선두 지켜내고 있는 가운데 일 번 금화 프리시드, 바깥쪽에서는 사 번 퀸 오브 드래곤과 팔 번 광야의 함성, 이 두 마리가 삼 위권 접전 승부를 펼치고 있습니다. 구 번 프라임 시크릿 다나카 기수와 함께 걸음을 내면서 격차를 벌려내고 있는 가운데 이제 남은 거리 오십 미터입니다. 구 번 프라임 시크릿 여유롭게 결승선을 먼저 통과했고 팔 번 광야의 함성과 일 번 금화 프리시드까지.
서울 사경주 출발했습니다. 국내산 사 등급 말들의 천사백 미터 승부입니다. 안쪽에서 이 번 브라이트 카이와 일 번 어메이징 스타 두 마리가 치고 나옵니다. 그 바깥쪽으로는 육 번 스마일 골드가 따라붙고 관심 모으는 사 번 초원돌풍은 사 위권, 그 뒤 칠 번 세명레이디, 삼 번 라운더 대세가 후미권에 자리해 있습니다. 선두부터 후미권까지 거리차 많이 벌어져 있지 않습니다. 앞서 있는 말은 일 번 어메이징 스타, 조제로 기수 함께하는 일 번 어메이징 스타가 가장 앞선 채로 뒷직선줄에서 삼 코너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그 바깥쪽 이 번 브라이트 카이 바짝 따라붙으면서 일 번 어메이징 스타, 이 번 브라이트 카이 두 마리가 반마신 이내 접전 펼치면서 삼 코너 돌고 있고, 그 뒤 육 번 스마일 골드가 삼 위로, 사 번 초원 돌풍과 칠 번 세명 레이디가 사, 오 위권, 삼 번 라운더 대세, 오 번 은빛 돌풍, 팔 번 천행채시 하위권입니다. 사 코너 도는 시점 선두는 일 번 어메이징 스타와 이 번 브라이트 카이의 접전이 계속되는 가운데 바깥쪽 이 번 브라이트 카이가 안쪽에 일 번 어메이징 스타를 넘어서면서 사 코너 돌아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이 번 브라이트 카이 가장 앞섭니다. 안쪽에 일 번 어메이징 스타입니다. 바깥쪽에서는 육 번 스마일 골드, 이 번, 육 번 두 마리 앞서 있는 가운데 안쪽에서는 오 번 은빛 돌풍의 탄력이 막판 살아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앞서 있는 말은 이 번 브라이트 카이입니다. 김용근 기수와 함께하는 이 번 브라이트 카이가 가장 앞서 있고 안쪽에서 탄력 살리는 오 번 은빛 돌풍이 따라붙습니다. 이 번, 오 번 두 마리 앞서 있고 육 번 스마일 골드가 삼 위로, 선두는 이 번 브라이트 카이입니다. 이 번 브라이트 카이 가장 앞섰고 그 뒤를 오 번 은빛 돌풍과 육 번 스마일 골드가 따랐던 서울 사경주였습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이경주 국산 육 등급 말들의 천이백 미터 승부가 시작됐습니다. 바깥쪽에서 팔 번 빅뱅 클래스 좋은 스타트를 보입니다. 안쪽에서는 관심을 받는 오 번 천풍 이호식 기수와 함께 빠르게 선행을 잡았습니다. 그 뒷선에서는 안쪽 삼 번 캐럿킹 전진구 기수와 함께 안쪽 이 위, 바깥쪽에서 사 번 플렉스탑과 육 번 탑큐, 그 바깥쪽 칠 번 그레이트 스타까지 이 위권 접전 승부가 펼쳐지는 가운데 중위권에서는 일 번 오아시스 기적과 팔 번 빅뱅 클래스, 십 번 압도적 넘버원과 이 번 히트위너 순으로 달리면서 이제 삼 코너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오 번 천풍 가운데에서 선두를 어렵게 버텨내고 있고 바깥쪽에서는 사 번 플렉스탑이 반마신차 머리차까지 격차를 좁혀내면서 선두권 접전 승부를 펼치고 있습니다. 뒤쪽에서는 바깥쪽 칠 번 그레이트 스타, 안쪽 삼 번 캐럿킹이 삼 위권 접전 승부를 펼치면서 이제 사 코너를 선회했고 직선주로 승부에 돌입했습니다. 직선주로 오 번 천풍 이호식 기수와 함께 경주 초반 잡은 선행 버텨내면서 현재까지 단독 선두 지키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는 사 번 플렉스탑, 안쪽에서는 삼 번 캐럿킹, 그리고 어느새 모습을 보이는 십 번 압도적 넘버원 다실바 기수와 함께 삼 위까지 순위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오 번 천풍 이호식 기수와 함께 격차를 만들어내면서 현재까지 안정적으로 선두자리 지키고 있습니다. 이 위권 접전 승부는 안쪽에서 십 번 압도적 넘버원, 바깥쪽에서 사 번 플렉스탑, 선두는 계속해서 오 번 천풍이 지키고 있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사 번 플렉스탑, 안쪽에서 십 번 압도적 넘버원까지 오 번, 사 번, 십 번 순입니다.
국산 오 등급 말들의 천칠백 미터 경주 서울의 오 경주 출발했습니다. 삼 번 스타케이가 출발이 늦었습니다. 이 번 블랙시대가 안쪽에서 좋은 움직임을 보입니다만 바깥쪽 오 번 빅브리지와 사 번 영원자이언트 두 마리가 이, 삼 위로 따라붙고 칠 번 골든볼도 여기에 가세하고 있습니다. 안쪽에 일 번 탱그리와 바깥쪽 팔 번 레이디폭스, 한가운데 육 번 히퍼드롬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뒷선에는 십 번 바람살과 구 번 최강현마, 삼 번 스타케이가 하위권 뒤쳐져 있습니다. 이 번 블랙시대와 김용근 기수 단독 선두로 경주 이끌고 있습니다. 반마신까지 좁히고 있는 사 번 영원자이언트, 이때 바깥쪽에서 이 번 블랙시대를 서서히 넘어서면서 바깥쪽에서 선두로 나설 듯, 그러나 이 번 블랙시대가 안쪽 선두 내어주지 않으면서 어깨를 나란히 한 채로 뒷직선 진로를 지나고 있습니다. 오 번 빅브리지와 바깥쪽 칠 번 골든볼, 삼, 사 위로 팔 번 레이디폭스와 안쪽 일 번 탱그리까지 선두그룹 한데 뭉친 가운데 육 번 히퍼드롬이 바깥쪽에서 오 위권까지 도약하고 있습니다. 하위 그룹 세 마리 십 번 바람살과 안쪽 삼 번 스타케이, 바깥쪽 구 번 최강현마입니다. 선두는 이 번 블랙시대가 여전히 지켜내면서 반마신 다시 앞서기 시작하는 이 번 블랙시대와 다시 목차까지 좁혀내는 사 번 영원자이언트입니다. 바깥쪽 칠 번 골든볼이 삼 위권 지켜내고 있고 육 번 히퍼드롬이 어느새 사 위까지 도약하는 가운데 외곽의 십 번 바람살이 오 위 등장하고 안쪽에 오 번 빅브리지와 팔 번 레이디폭스까지 모습 보이면서 이제 사 코너 돌아 직선주로입니다. 이 번 블랙시대와 사 번 영원자이언트 두 마리가 여전히 앞서 있는 가운데 안쪽 이 번 블랙시대냐 바깥쪽 사 번 영원자이언트냐 두 마리의 팽팽한 선두접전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 번 블랙시대와 사 번 영원자이언트, 이때 바깥쪽에서 칠 번 골든볼과 김효정 기수 역전을 도려나오고 있고 십 번 바람살과 안쪽 팔 번 레이디폭스도 만만치 않습니다. 칠 번 골든볼 바깥쪽에서 탄력적인 걸음으로 역전에 성공하면서 바깥쪽 선두로 도약합니다. 칠 번 골든볼과 김효정 기수, 안쪽에 팔 번 레이디폭스가 이 위로, 그 뒤 사 번 영원자이언트가 삼 위였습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삼 경주 국산 오 등급 말들의 천삼백 미터 질주가 시작됐습니다. 안쪽에서 일 번 아스터 출발대 이탈이 조금 늦었습니다. 육 번 나이스버디 송경윤 기수와 함께 가운데에서 선행을 잡습니다. 안쪽에서는 이 번 서기스타, 그리고 그 사이에서는 사 번 대성돌풍이 모습 보이고 바깥쪽 칠 번 트리플 악셀까지 이 네 마리가 선두권을 형성한 가운데 그 뒤쪽에서는 오 번 대호마가 가운데에서 안쪽에서는 삼 번 닥터메터스, 바깥쪽 십 번 머스킷걸과 십일 번 그랜드 드림까지 모습 보이면서 이제 삼 코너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경주는 가장 많은 관심을 받는 육 번 나이스버디가 여전히 이끄는 가운데 안쪽에서는 이 번 서기스타, 바깥쪽에서는 칠 번 트리플 악셀이 두 마리가 도전하고 있고 뒤쪽에서는 사 번 대성돌풍과 십 번 머스킷걸, 바깥쪽 십일 번 그랜드 드림, 그 뒤쪽에서는 오 번 대호마와 그 뒤쪽 팔 번 서부캡틴이 바깥쪽에, 안쪽에서는 삼 번 닥터메터스도 모습 보이면서 이제 사 코너를 선회했고 직선주로 승부에 진입했습니다. 직선주로 이 번 서기스타, 육 번 나이스버디 두 마리의 선두권 다툼, 안쪽에서 이 번 서기스타가 근소하게 앞서 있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육 번 나이스버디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삼 위권 접전 승부, 안쪽에서는 십 번 머스킷걸, 바깥쪽에서는 칠 번 트리플 악셀, 그 바깥쪽 십일 번 그랜드 드림까지 삼 위권을 넘보고 있습니다. 이 번 서기스타, 육 번 나이스버디를 앞서면서 현재까지 선두입니다. 바깥쪽에서 육 번 나이스버디, 안쪽에서는 이 번 서기스타 단독 선두로 올라섰습니다.
이 번 서기스타 그리고 육 번 나이스버디 뒤쪽에서 삼 위권 접전 승부. 안쪽에서 십 번 머스킷거리 빨랐습니다.
혼합 사 등급 말들의 천칠백 미터 경주 서울의 육 경주 출발했습니다. 팔 번 에클레어 파워는 출발이 늦었습니다. 이 번 티나 케이와 함께 하위권에 뒤처지고 구 번 벌교 그래미가 빠른 움직임을 보이면서 안쪽 일 번 트리스탄 왕자와 함께 경주 이끌고 있습니다. 사 번 캠프 데이비드가 안쪽 삼 위로, 바깥쪽에 오 번 서울 최강자가 사 위로, 육 번 탐라 최강자가 오 위로 따라갑니다. 삼 마신 뒤에서 육 위로는 삼 번 시크릿 왕자, 하위 그룹을 이끄는 말은 칠 번 파워 에치드와 십 번 나올대왕, 이 번 티나 케이와 팔 번 에클레어 파워입니다. 선두는 일 번 트리스탄 왕자와 김성현 기수 단독 선두 이마신차 앞서 있습니다. 구 번 벌교 그래미가 김효정 기수와 함께 이 위로, 바깥쪽에서 오 번 서울 최강자, 안쪽에서는 사 번 캠프 데이비드가 삼, 사 위권 형성하고 있습니다. 육 번 탐라 최강자가 오 위로, 이때 삼 번 시크릿 왕자가 격차를 좁혀내면서 육 위에서 오 위까지 늘어나고 있습니다. 칠 번 파워 에치드 여전히 하위권 이끌고 있습니다. 하위 그룹 세 마리, 이 번 티나 케이와 십 번 나올대왕, 팔 번 에클레어 파워입니다. 선두는 일 번 트리스탄 왕자가 계속해서 이끌면서 삼 코너 진입하고 있습니다. 이제 일 마신까지 좁혀진 격차 구 번 벌교 그래미가 반마신까지 더욱 좁히고 바깥쪽에서 오 번 서울 최강자와 안쪽 사 번 캠프 데이비드 여전히 삼, 사 위권 지켜내고 있습니다. 육 번 탐라 최강자와 삼 번 시크릿 왕자, 칠 번 파워 에치드가 속속 격차를 좁히는 가운데 팔 번 에클레어 파워도 어느새 선두그룹 끝자락에 가세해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사 코너를 선회하면서 구 번 벌교 그래미가 서서히 안쪽 일 번 트리스탄 왕자를 넘어서기 시작하면서 바깥쪽 선두로 도약하고 있는 구 번 벌교 그래미와 김효정 기수, 안쪽에 일 번 트리스탄 왕자도 다시 한번 걸음을 내보고 바깥쪽에서는 팔 번 에클레어 파워가 구 번 벌교 그래미를 순식간에 넘어서면서 선두로 올라서기 시작합니다. 씨씨원 기수와 함께하는 팔 번 에클레어 파워 탄력적인 걸음으로 이십오 조의 백, 이백 승을 향해서 전력 질주 팔 번 에클레어 파워, 그 뒤 구 번 벌교 그래미와 종반 십 번 나올대왕이 안쪽에 육 번 탐라 최강자를 넘어서면서 삼 위까지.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사경주 국산 사 등급 말들의 천육백 미터 질주가 시작됐습니다. 가장 바깥쪽 게이트에서 출발한 십일 번 석세스 모카 좋은 출발을 보이면서 선두권에 합류해 나가고 안쪽에서는 이 번 포켓밀리언, 가운데에서는 팔 번 글로벌 위크, 그 사이에서는 가장 많은 관심을 받는 육 번 라운더 마스커, 그 뒤쪽에서는 삼 번 국대스타가 안쪽에, 가운데에서는 사 번 트로피웨어, 바깥쪽 십일 번 석세스 모카까지 선두권을 형성했습니다. 그 뒤쪽 중위권에서는 오 번 국대 히어로가 안쪽에, 바깥쪽에서는 칠 번 영광의 함성, 그 뒷선에서는 안쪽 십 번 쿨러닝, 최후미로는 구 번 창창대로와 일 번 맨 오브 더 킹의 모습 보이면서 이제 뒷직선주로 종반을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이 번 포켓밀리언 경주를 이끌고 있습니다. 정도윤 기수와 두 번째 호흡 맞추고 있는 이 번 포켓밀리언, 바깥쪽에서는 육 번 라운더 마스커, 그리고 팔 번 글로벌 위크, 안쪽에서는 삼 번 국대스타까지 이 위권 접전 승부를 펼치는 가운데 이 번 포켓밀리언을 바깥쪽에서 추격하고 있는 팔 번 글로벌 위크, 그 사이에서는 육 번 라운더 마스커가 모습 보이는 가운데 이 번 포켓밀리언이 현재까지 선두를 지켜내면서 이제 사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이 번 포켓밀리언, 바깥쪽 팔 번 글로벌 위크, 이 두 마리가 선두권을 형성하면서 이제 사 코너를 선회하고 직선주로 승부에 접어들었습니다. 직선주로 이 번 포켓밀리언, 안쪽에서는 삼 번 국대스타, 이 두 마리의 선두권 접전 승부, 육 번 라운더 마스커도 추입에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이 번 포켓밀리언 가운데에서 선두 자리를 지켜내려 하고 있지만 안쪽에서 삼 번 국대스타, 바깥쪽에서는 육 번 라운더 마스커도 만만치 않은 걸음, 그리고 안쪽에서는 사 번 트로피웨어도 멀로 기수와 함께 걸음을 내고 있습니다. 삼 번 국대스타 최상현 기수와 함께 안쪽에서 현재 선두입니다. 삼 번 국대스타, 그리고 이 위권에 많은 말들이 뭉쳐 있습니다. 안쪽에서 사 번 트로피웨어, 바깥쪽에서는 육 번 라운더 마스커, 십 번 쿨러닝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삼 번 국대스타의 자리를 넘어서고 있는 사 번 트로피웨어, 그리고 십 번 쿨러닝이었습니다.
서울 칠 경주 출발했습니다. 혼합 사 등급 말들의 천이백 미터 승부입니다. 안쪽에 삼 번 베스트 클론, 한가운데 오 번 하나멜도라도 두 마리 출발 좋습니다. 그 바깥쪽으로 칠 번 엑설런트 마타와 십일 번 스마일링 프린스, 구 번 아마존 킹이 따라붙고 있고 안쪽에서는 일 번 캐롤챗, 이 번 문화크라운도 선입권에 가세해 있고 팔 번 글로벌 파로와 육 번 하이러너 그리고 십 번 월드 베리언스가 하위 그룹 형성합니다. 뒷직선주로에서 삼 코너 돌고 있습니다. 선두는 삼 번 베스트 클론, 한가운데 오 번 하남 엘도라도, 바깥쪽에 칠 번 엑설런트 마타까지 삼 번, 오 번, 칠 번 세 마리가 선두 그룹, 그리고 크지 않은 거리차로 십일 번 스마일링 프린스가 바깥쪽에서 추격하고 그 뒤를 이 번 문화크라운, 일 번 캐롤챗, 팔 번 글로벌 파로와 육 번 하이러너가 추격하면서 직선주로 모두 진입하고 있습니다. 안쪽에 삼 번 베스트 클론, 바깥쪽에 칠 번 엑설런트 마타, 그 가운데 오 번 하남 엘도라도의 세 마리, 바깥쪽 십일 번 스마일링 프린스까지 가세하면서 사 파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안쪽에 삼 번 베스트 클론 발걸음 무거워지는 사이 가장 바깥쪽에서 십일 번 스마일링 프린스가 치고 나오고 그 안쪽에 칠 번 엑설런트 마타 만만치 않습니다. 이동하 기수 기승한 십일 번 스마일링 프린스가 가장 앞서 나옵니다. 십일 번 스마일링 프린스가 가장 앞섰고 그 뒤를 오 번 하남엘도라도와 칠 번 엑설런트 마타였습니다.
진입합니다. 경주 곧 출발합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오경주 국산 삼 등급 말들의 천팔백 미터 승부가 시작됐습니다. 전반적으로 고른 출발을 보여주는 가운데 안쪽에서 일 번 포스트맨 그리고 이 번 소리태풍 이 두 마리가 선두권을 형성합니다. 바깥쪽에서 삼 번 아잔타 다실바 기수와 함께 모습 보이면서 삼 위입니다. 안쪽에서는 육 번 솔레다드, 바깥쪽에서 칠 번 브리도 위저드, 그 바깥쪽 구 번 초격차가 걸음을 내면서 이 선을 구축합니다. 선두는 여전히 일 번 포스트맨과 이 번 소리태풍 이 두 마리가 지키고 있고 삼 번 아잔타가 삼 위입니다. 안쪽에서 육 번 솔레다드, 바깥쪽에서 칠 번 브리도 위저드입니다. 일 번 포스트맨 직전 경주 준우승의 아쉬움을 털어버리기 위해 현재까지 가장 앞서면서 뒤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이 번 소리태풍, 삼 번 아잔타, 그리고 칠 번 브리도 위저드와 바깥쪽 구 번 초격차, 육 번 솔레다드, 그 뒷선에서 모습 보이는 십일 번 서부비전까지 선두는 여전히 일 번 포스트맨입니다. 다섯 경주 연속 입상에 도전하고 있는 일 번 포스트맨, 현재까지 가장 앞서 있고 이 번 소리태풍이 바깥쪽에, 안쪽에서는 삼 번 아잔타도 걸음내면서 이 위권 다툼 펼치고 있는 가운데 이제 삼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일 번 포스트맨, 이 번 소리태풍, 바깥쪽 구 번 초격차 어느새 걸음을 내면서 삼 위권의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바깥쪽 구 번 초격차, 뒷선에서 안쪽 삼 번 아잔타와 육 번 솔레다드도 성실하게 따라가고 있습니다. 곡선주로 중반을 지나고 있습니다. 일 번 포스트맨의 선두 유지되고 있는 가운데 바깥쪽에서는 구 번 초격차, 그리고 그 사이에서는 이 번 소리태풍까지 이 세 마리의 선두권이 모습 보이면서 이제 사 코너를 선회하고 직선주로 승부에 돌입했습니다. 직선주로 안쪽에서는 일 번 포스트맨과 삼 번 아잔타, 바깥쪽에서는 구 번 초격차와 이 번 소리태풍, 이 중에서 안쪽에 삼 번 아잔타 그리고 바깥쪽에 일 번 포스트맨, 이 두 마리가 선두권 승부를 펼치는 가운데 구 번 초격차 걸음을 내면서 이 위에 만족하지 않습니다. 구 번 초격차 걸음을 내면서 이제 이 위 자리는 지켜냈고 일 번 포스트맨을 꾸준히 추격하고 있습니다. 안쪽 일 번 포스트맨, 바깥쪽 구 번 초격차, 이 두 마리의 선두 접전. 일 번 포스트맨이 현재까지는 반마신차 앞서 있습니다. 안쪽 일 번 포스트맨, 바깥쪽에서 구 번 초격차입니다. 그리고 뒷선에서 삼 위권 접전 승부.
서울 팔 경주 출발했습니다. 국내산 삼 등급 말들의 천이백 미터 단거리 승부. 사 번 학산 스피드 출발 좋습니다. 선행력이 좋은 사 번 학산 스피드가 선두를 노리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 바깥쪽으로는 팔 번 달빛 조각사가 따라붙고 있습니다. 사 번 학산 스피드, 팔 번 달빛 조각사, 그리고 칠 번 레이디 하나비까지 선두권을 노립니다. 바깥쪽 칠 번 레이디 하나비가 안쪽에 사 번 학산 스피드를 넘어서면서 칠 번 레이디 하나비, 사 번 학산 스피드 순으로 순위 바꿔놓고 팔 번 달빛 조각사, 육 번 두손 오픈, 오 번 라라케이, 이 번 단디, 일 번 글로벌 코디 순으로 따르면서 삼 코너에 이어 사 코너 진입하고 있습니다. 선두는 칠 번 레이디 하나비, 조인권 기수와 함께하는 칠 번 레이디 하나비, 이동하 기수 기승한 사 번 학산 스피드 다시 힘을 내면서 직선주로 진입하는 무렵 칠 번 레이디 하나비를 넘어서는 사 번 학산 스피드입니다. 사 번 학산 스피드가 가장 앞서 있고 칠 번 레이디 하나비가 이 위로, 그 바깥쪽으로는 팔 번 달빛 조각사가 추격하고 있는 가운데 십 번 샤인온미와 오 번 라라케이도 외곽에서 걸음이 살아나고 있습니다. 선두는 사 번 학산 스피드입니다. 안쪽을 노리는 삼 번 내길의 위너 만만치 않은 모습. 선두는 사 번 학산 스피드, 이혁 기수 기승한 삼 번 내길의 위너가 안쪽에서 이 위까지 올라섭니다. 선두는 사 번 학산 스피드입니다. 학산 스피드가 가장 앞섰고 그 뒤를 삼 번 내길의 위너, 팔 번 달빛 조각사였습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육 경주 이 등급 말들의 천사백 미터 질주가 시작됐습니다. 가운데에서 육 번 킹 애니데이, 안쪽에서는 일 번 퍼펙트 액션, 이 두 마리가 좋은 스타트를 보였습니다. 그 뒷선에서는 바깥쪽 구 번 태왕신기 서승훈 기수와 함께 삼 위입니다. 팔 번 백두의 꿈이 바깥쪽, 안쪽에서는 삼 번 비월, 가운데에서는 이 번 사바하까지 삼 선을 구축했고 그 뒤쪽에서는 사 번 위너 클리어 안쪽에 있고 바깥쪽에서는 오 번 한강세이버, 가장 바깥쪽에서는 십 번 톱파이어도 모습 보이면서 이제 삼 코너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경주는 일 번 퍼펙트 액션이 이끌고 있습니다. 직전 경주는 삼 위였던 일 번 퍼펙트 액션 현재까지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바깥쪽에서는 구 번 태왕신기 서승훈 기수와 함께 공격적으로 선행작전 펼치면서 바깥쪽에서 이제 머리차까지 격차를 좁혀내고 있습니다. 뒤쪽에서 이 선은 안쪽 육 번 킹애니데이, 바깥쪽에서 모습 보이는 칠 번 파워 사운드, 그 바깥쪽에서는 팔 번 백두의 꿈도 원로 기수와 함께 걸음내면서 이제 사 코너를 선회하고 직선주로 승부에 돌입합니다. 직선주로 일 번 퍼펙트 액션 현재까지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안쪽에서는 육 번 킹애니데이 유광희 기수와 함께 걸음을 내면서 선두 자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그 사이에서는 삼 번 비월 다실바 기수와 함께 그 사이를 비집고 올라오면서 이제 이 위를 넘어서 일 위 자리까지 넘보고 있습니다. 일 번 퍼펙트 액션, 삼 번 비월, 육 번 킹애니데이 이 세 마리의 선두권, 이 중에서 가장 많은 관심을 받는 삼 번 비월 다실바 기수와 함께 걸음을 내면서 선두 자리를 꿰찼습니다. 비월이 현재까지 선두입니다. 안쪽에서는 킹애니데이, 바깥쪽에서는 퍼펙트 액션, 이 중에서 비월 가운데에서 결국 우승을 차지했고 퍼펙트 액션과 킹애니데이까지 삼 번, 일 번, 육 번 순입니다.
혼합 삼 등급 말들의 천사백 미터 경주 서울의 구경주 출발했습니다. 일 번 빅토리 히트는 출발이 조금 늦었습니다. 이 번 영원 빅맨과 오 번 학산마초가 뒤쪽으로 하위그룹 형성한 가운데 구 번 마이티 스위트가 단독 선두 이와 이분의 일마신 차 달아나고 있습니다. 사 번 럭키 프랭크와 팔 번 페어스카이즈 두 마리가 이, 삼 위로 따라붙고 일 번 빅토리 히트가 안쪽 사 위로 삼 번 한우리와 바깥쪽 오 번 학산마초까지 등장해 나오고 있습니다. 칠 번 히어로삭스와 하위 그룹에는 이 번 영원 빅맨, 육 번 한강보스가 모습 보이는 가운데 구 번 마이티 스위트와 김, 김태희 기수 안쪽에서 반마신차 선두 바깥쪽 좁혀 나오는 팔 번 페어스카이즈와 씨씨원 기수입니다. 사 번 럭키 프랭크와 코지 기수, 오 번 학산마초와 조잉원 기수, 삼 번 한우리와 이동하 기수까지 모습 보이면서 이제 삼 코너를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구 번 마이티 스위트 그러나 바깥쪽 감아 나오는 팔 번 페어스카이즈가 조금씩 조금씩 넘어서고 삼 번 한우리도 바깥쪽으로 전략을 바꾸면서 사 번 럭키 프랭크와 함께 네 마리가 먼저 직선주로 바라봅니다. 팔 번 페어스카이즈와 씨씨원 기수 이번 경주 구 번 마이티 스위트를 넘어서면서 시원한 걸음으로 선두 굳히게 나서 있고 추격하는 사 번 럭키 프랭크와 바깥쪽 삼 번 한우리, 안쪽 공략하는 이 번 영원 빅맨과 한가운데 육 번 한강보스, 바깥쪽에는 칠 번 히어로삭스입니다. 팔 번 페어스카이즈 단독 선두 격차 삼 마신 이상 벌어져 있습니다. 팔 번 페어스카이즈와 씨씨원 기수 안쪽 사 번 럭키 프랭크를 바깥쪽 옆에 나오는 칠 번 히어로삭스, 칠 번 히어로삭스가 종반 이 위까지 팔 번, 칠 번 두 마리가 앞섰고 안쪽 사 번 럭키 프랭크.
서울 십 경주입니다. 혼합 삼 등급 말들의 천사백 미터 승부 힘찬 질주를 시작했습니다. 안쪽에서 이 번 월드피플, 바깥쪽에 육 번 서부특송과 칠 번 슈프림 삭스까지 육 번, 이 번, 칠 번 세 마리가 일, 이, 삼 위를 마크하고 있고 삼 번 파워 빅토리가 그 뒤를 따르는 가운데 오 번 에클레어 퓨리가 오 위권, 팔 번 골든 드래곤, 사 번 호크 프린스, 일 번 세네 파워풀이 그 뒤를 추격하고 있습니다. 안쪽에 이 번 월드 피플 가장 앞서 있고 육 번 서부 특송이 이 위로 삼 연승 도전에 나서 있는 칠 번 슈프림 삭스가 바깥쪽 삼 위로 자리하면서 뒷직선주로 해서 삼 코너에 진입했고 그 뒤를 오 번 에클레어 퓨리가 안쪽, 바깥쪽에서는 팔 번 골든 드래곤이 자리하면서 사, 오 위권, 그 뒤 삼 번 파워 빅토리와 사 번 호크 프린스, 일 번 세네 파워풀 순으로 추격하고 있습니다. 안쪽을 차지하고 있는 이 번 월드피플입니다. 사 코너 도는 시점 바깥쪽 육 번 서부특송이 안쪽에 이 번 월드피플을 넘어서기 시작하고 그 바깥쪽으로 칠 번 슈프림 삭스가 추격하고 그 뒤 팔 번 골든 드래곤 추격권 형성하면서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안쪽에 이 번 월드피플, 바깥쪽에 육 번 서부특송과 칠 번 슈프림 삭스입니다. 이번 경주 삼 연승 도전에 나서 있는 칠 번 슈프림 삭스, 빅토아르 기수와 함께하는 칠 번 슈프림 삭스가 가장 앞서기 시작합니다. 칠 번 슈프림 삭스의 안쪽에서는 육 번 서부특송이 따르고 바깥쪽에서는 팔 번 골든 드래곤 추격합니다. 칠 번 슈프림 삭스 여유 있습니다. 삼 연승 도전에 성공하는 칠 번 슈프림 삭스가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했고 그 뒤를 팔 번 골든 드래곤과 육 번 서부특송이 따릅니다.
일 등급 말들의 천육백 미터 승부 서울의 십일 경주 출발했습니다. 고른 출발 속에 안쪽에서 포에버드림과 리월마, 그리고 바깥쪽에서는 동진 최강이 빠르게 선두권 공략에 나섰습니다. 가장 안쪽 구필승까지 여기에 가세하면서 가장 안쪽 목차로 반마신차로 앞서기 시작하는 구필승과 포에버드림이 이 위로 따라붙습니다. 바깥쪽에서 동진 최강이 삼 위로, 사 위로는 리월마, 안쪽에는 자이언트 스텝이 오 위에서 사 위까지 늘어나오고 있습니다. 육 위로는 마이티룩이 단독 육 위 달리는 가운데 하위 그룹 네 마리 한데 뭉쳐 있습니다. 승부사와 바깥쪽 늘가을, 안쪽에서 노던타임과 바깥쪽에서 허쉬데보까지 네 마리가 한데 뭉친 채로 하위 그룹 안쪽에 구필승을 바깥쪽에서 넘어서기 시작하는 동진 최강이 선행을 뺏었습니다. 삼 코너 먼저 질러 들어가는 동진 최강과 김태희 기수, 이마신차 앞서 나와 있습니다. 바깥쪽에서 포에버드림과 임다빈 기수, 안쪽에서는 구필승과 김태훈 기수까지 선두그룹 세 마리가 한데 뭉쳐있고 사마신 뒤에서 리월마와 김효정 기수, 안쪽에는 자이언트 스텝과 김용근 기수, 마이티룩과 김성현 기수 이렇게 세 마리가 또 뭉쳐 있습니다. 구필승은 사 코너를 선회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뒤처지는 사이 동진 최강과 포에버드림 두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안쪽 동진 최강과 포에버드림, 포에버드림과 동진 최강 두 마리 싸움 속에 포에버드림이 선두로 올라서기 시작하고 바깥쪽에서 리월마가 등장해 나오면서 포에버드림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리월마 시원한 걸음으로 김효정 기수와 함께 안쪽 삼 번 포에버드림을 넘어섭니다. 리월마와 김효정 기수 선두로 부상해 있고 이 위권 다툼 마이티룩과 김성현 기수가 종반 늘가을과 함께 추입해 나오고 있습니다. 리월마가 이번 경주 결국 버텨내면서 리월마와 마이티룩, 늘가을까지.